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이렇게 들어가야 돼.
아, 까비. 야, 될 것 같은데?
그니까. 금방 되겠는데?
백 번 안에 될 듯?
몇 번, 네 번 했어?
어.
어, 야, 아깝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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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<laughs> 아이, 까비. 아!
야, 되겠다, 근데.
어, 아! 아니, 저기 아니야, 여기야.
아직 좀 가도 되냐?
아, 그래? 일 단계인가? <laughs> 어디다 대자, 어디다.
일단, 일단, 일단. 일단, 일단, 일단.
아! 아이, 씨발, 까비! 아,
아,
<laughs> 이게 뭐라고.
아, 너무 웃긴데? 아.
<laughs> 야, 이거, 한 명, 야, 너 내려왔어. 이거 주워주면 안 되냐? <laughs> 어, 여기만, 여기 있어줘, 여기.
들어가자고?
열 번 안에 끝내볼게. <laughs>
한 번. 어머.
이거 되겠습니까?
두 번. 아, 어, 뭐야.
뭐야, 이거? 아, 젤랑말랑한데.
그니까.
안 될 듯? <laughs> 아, 내 태,
아, 아직, 아직 제품 먹으면 바쁜 멀었어. 제품 멀었어.
태색이 짙어지는데?
아, 이렇게 봐, 이렇게 봐, 이렇게 던져, 이렇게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, 그래서 안 들어가.
안 된다.
이
안 들어가나?
어, 어.
포물선 그리면 안 돼. 이렇게 들어가야지.
좀 세게 던져야 돼. 쏙 들어가야 될 듯? 중간에 막혀서 튀어나올 것 같아.
아니, 좀 앞으로 가서 해봐.
아, 그러면은 그게, 어, <laughs> 아니, 아니, 씨.
어.
아! 왜 안 들어간 거야, 이거?
세게 해야 되네, 보니까 이게.
어! 야! 이게 더 신기해, 씨발. 아니. 이게 더 신기해.
와, 이게 되노.
어, 뭐야, 빠졌어? 야! 안 올라가죠, 여기. 어, 뭐야. 아이, 진짜. 야, 이거 근데, 안 들어가나봐. 저기 낀 거 보면은.
나 아까 넣었는데.
어디에?
저기, 너잖아. 이게 안 돼?
지금 근접한 게 많이 있는데,
야구 선수들 돼?
모르겠어. 내가 야구 선수가 아니야.
어!
와.
아니, 아까 이것보다 진짜 아까운 게 한 두 번 정도 있었어, 더.
조금만 나가, 낮았으면 됐겠는데.
그니까, 그니까. 어.
뭐야, 이게.
아.
금방 되겠다, 근데.
나, 아까 웃긴 게 더, 더 웃겨, 이거.
수능, 수능, 이백, 이백팔십일 남.
<laughs> 아이.
근데, 네.
지금 나 지금 육십팔 킬로그램. 원래 몇 였는데? 네. 나 오 킬로그램 더 꼈다. 얼마나 돼? 그냥, 뭐. 왜? 진짜?
아, 결국 갈수록 안 되냐. 아까는 됐는데.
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런가?
빠졌어, 그냥?
손이 너무 시려워.
식욕이 없어. 나, 나 지금 육십 킬로그램 안 빠져. 육십사 킬로그램. 아,
<laughs>
그래서, 아, 아직 안 빠지라고. 그래.
난, 난 근육이잖아, 나는.
사 킬로그램야? 어. 육십팔, 육십사.
근육이잖아.
지금.
아, 까비.
유튜브에 그런 클립 있잖아.
아, 갑자기 뭐야, 이거.
오케이, 좋습니다.
아. 이게 뭐라고.
사나이가 칼을 뽑았으면.
아!
아, 이제 레전드. 이거 지나가서 나왔어.
아.
이 정도면 진짜 안 되는 거 아니야?
뱉었어, 공을.
그러니까.
아, 솔직히.
<laughs> 너무 힘들어, 이제. 아, 손 너무 싫어.
야, 나 한번 해보자.
민주화 가니까 너도 물리를 하라니까.
왜? 이거 하면은, <laughs> 너 해봐.
물리를 하면 포물선 운동이 내가 배우거든?
너 해봐, 씨발.
아, 니가 해봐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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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물약도, 물약도, 물약도.
너, 아, 이 새끼.
물리치료 안 해서 몰라.
근데, 하면 웃기겠다, 근데. <laughs>
<laughs> 아, 나도 이 정도까지 했어.
아, 그래, 맞지, 맞지.
어떻게 하면 되나? 더? 네. 안 되네.
추워. 여기 야구공 없냐?
어?
야큐.
뭐해? 그, 개 짜증나게 생겼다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짜증나.
되게 멋있네, 저거. 놀리는 것 같은데?
줘봐.
하나도 없어? 동? 오늘, 오늘 두 개 갖고 왔잖아, 공.
어? 많아, 저기. 아, 무서워, 무서워.
어, 씨발.
에이,
왜?
어, 아니, 아니.
에임이 이제 좀 잡혔어?
어?
에임이 좀 잡혔어?
아니, 아, 이쪽만 왔어. 아! 아니, 이 정도 파워로 던져야지 들어갈 것 같은데? 아, 저, 강아지가 좀 많이 얄밉게 생겼네.
가능합니까?
마지막 라스트 열 개.
카운트합니다.
예. 아! 한 개.
이게 뭐라고, 갑자기. <laughs> 옥이 생겨가지고, 씨.
그니까. 이런, 이런, 뒷가, 뒷가면 또 진짜 존나, 존나, 존나 억울하니까? 안 되고.
<laughs> 니가 그냥 하는 거 아니야, 막? 그 막, 프링글스 막 세워놓고 막.
아, 씨.
아니, 성구야, 너도 뚜껑을 닫고 나와야지. 어? 김빠, 콜라. 어!
까비. 지금 네 개 던졌나?
어.
이름부터 약간 버프, 버프.
어?
렉.
그냥 너 괴롭히 유튜브 알아? 아니, 성구야, 말을, 말을 할 때, 말을 할 때, 빨리 막,
뭐 하는 거야?
네 개 남았어. 여섯 개 던졌어.
이거 아까도, 이거, 아, 그거 알아? 뭐뭐뭐뭐.
아.
뭐뭐뭐 알아라고 말을 해야지.
아.
여자들
아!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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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뭐야, 뭐야! 아, 와!
였어?